2025년 암호화폐 시장 모두가 시바이누 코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을 때 수면 아래에서는 아무도 모르게 또 다른 시바이누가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시바이누 2.0. 겉모습도 이름도 모든 것이 똑같은 이 코인. 다른 사람들은 교묘한 짝퉁일 뿐이라고 말을 합니다. 정확히는 진짜냐 가짜냐를 따지기도 전에 이미 585%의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대체 이 시바이누 2.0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는 시바이누와 정말 관련이 있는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프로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staking은 하시나요? 장기 투자하시면서 이 staking 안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staking이 뭐죠, 여러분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예치를 해가지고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네, 말 그대로 이자 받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staking을 안 해가지고 보상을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도 가능하지만요, 다양한 종류의 이 코인들의 staking이 가능하시거든요. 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staking 엄청나게 좋은 거기 때문에 정말 웬만하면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staking 어떻게 나는 할지 모르겠다, 이자는 받고 싶은데 꽁돈은 얻고 싶은데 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이 링크 누르셔가지고요, 숫자 5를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간단한 양식 적어 주시고요. 또 중요한 게 요 숫자 5번도 당연히 적어 주셔야 되지만 맨 밑에 5번에 이 staking이라고 적어 주셔야지 빠르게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인지하시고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꽁돈이니까 숫자 5 입력하신 다음에 빨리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 한번 보면요, 역시나 네, 지루하죠. 네, 뚜렷한 방향성 없이 지루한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좀 이런 상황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요, 이 시바이누를 검색을 하다가 시바이누 2.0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알게 되셨을 거거든요. 시바이누 2.0이라고 하니까 이 이름에 엄청나게 열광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시바이누 2.0은 대체 어떤 코인일까요? 제가 직접 시바이누 2.0 프로젝트에 좀 알아봤는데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다 살펴보기는 했는데 내용은 대략적으로 좀 이렇습니다. 2020년도 그 시바이누가 처음 등장했을 때 엄청나게 열광을 했었잖아요. 그때의 영광을 재현하겠다. 즉 초기 시바이누처럼 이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목표를 가진 새로운 밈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이 본인들을요, 이 시바이누의 두 번째 기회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죠. 그래서 시바이누 2.0은요, 진짜 시바이누 팀과 관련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네, 아니오가 되겠습니다. 관련성이 일단 없었고요. 시바이누 공식 블로그도 제가 전부 다 찾아봤고요. 개발자 SNS랑 코인마켓캡 내용도 봤었고요. 이더스캔도 한번 봤었거든요. 그런데 그 어디에도요, 이 시바이누 2.0과 연관성을 암시하는 내용은요, 단 한 줄도 존재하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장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에서요, 2.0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은요, 좀 흔한 마케팅이긴 하거든요. 기존에 성공한 인기 코인에 그 편승을 해가지고 마치 그 공식적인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처럼 투자자들을 그 유인하는 거죠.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네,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도지 2.0이 나왔었어요. 정확히 똑같은 방식이겠죠. 이 차트 잠깐 한번 보면요, 뭐 상장되면서 585% 정도 상승이 나왔었고요. 약 6배에 가까운 폭등이 나왔었는데 당연히 물량 털면서 대폭락이 나왔죠. 사실 요거 얼마 떨어졌는지는 안 봐도 비디오일 것 같은데 마이너스 99% 아닐까요 그냥? 그렇죠? 네, 맞죠. 마이너스 99.72%. 사실 이건 대폭락이 아니고 그냥 박살 내버린 거죠. 물량 다 털고. 자, 그래서 결론은요, 제가 이 시바 2.0을 찾아봤을 때 이 시바이누와 관련성은 없었는데요. 이걸 무조건 매수하지 마라 이게 아니고요. 최근에 보니까 다른 지표들은 엉망진창인데 이 일목구름 자체가 좀 얇아지는 형태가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개 박살은 났지만요, 이거 잘만 잡으면은 26배, 2600% 구간이거든요. 26배 정도 요거 타이밍 잘 잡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26배가요 엄청난 대폭등도 아니고요. 사실 차트를 좀 길게 보면은 요 구간이거든요. 고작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여기 끝까지 보는 것도 아니고요. 살짝 물량 이제 올라왔을 때 요 구간 한번 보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빠졌다 갈 수는 있겠지만 한 번 더 빠졌다 가면은 수익률이 더 늘어나겠죠. 하지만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10월 달에는 요거 한번 기회 볼 것 같은데요. 요 기회 한번 보실 분들은요, 그 설명란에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숫자 5번 입력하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출해 주실 때 밑에 5번에 보시면은 이 정보가 필요한 코인 혹은 보유 중인 코인은 말 그대로 그 어떤 정보를 원하시는지 저희가 알아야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죠. 요거 적으실 때 시바이누 5라고 적어주세요. 그래야 2600% 26배짜리 한번 타점 한번 같이 잡아보시는 멤버로 모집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거 며칠 안 남았거든요. 타점. 네, 탑승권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숫자 5번 꼭 기입해서 빠르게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좀 요약 한번 해보면요. 시바이누 2.0은 이 폭발적인 초기 상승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밈코인 프로젝트다. 두 번째, 하지만 현재까지의 모든 팩트를 좀 종합을 해봤을 때 시바이누 2.0과 오리지널 시바이누 팀 사이에는 그 어떤 공식적인 관련성도 없었다. 세 번째, 2.0이라는 이름은요, 기존 코인의 인기에 편승하려는 일반적인 좀 마케팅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으로 따라서 시바이누 2.0에 투자하는 것은요, 완전히 별개의 신생 밈코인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탑승하신다면은 함께 탑승을 하실 거고요. 목표는 이게 수익률이 엄청 커 보여서 그런데 구간은 생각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26배 정도 될 것 같다. 또 탑승 같이 하실 분들은 네, 빠르게 설명란 링크 누르셔서 숫자 5 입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이더리움이랑 리플 그리고 시바이누 이렇게 세 가지 코인은 좀 장기적으로 보유할 생각이거든요. 자, 리플은 현재 30% 정도 수익 구간이고요. 시바이누 코인은 본절 정도, 그리고 이더리움은 최근에 정찰병으로 네, 포트를 좀 담아놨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25년도에요. 257만 9천원에 사가지고 약 600만원 정도의 매도를 했었거든요. 약 134% 정도 수익 구간이었고요. 이때가 언제냐면은 요때거든요. 요때. 자, 여러분들 제가 차트 볼 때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뭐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볼린저 밴드와 RSI인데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에 안착을 했었고요. RSI 구간도 역시 뭐 30도 중요하고 70도 중요하지만 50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설명을 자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RSI 구간이 중심선에서 만나는 구간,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한 겁니다. 왜? RSI 구간 70선을 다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 130% 수익이 났었다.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처음 샀었고요. 665원에 사서 1800원 정도에 팔았었는데, 네, 요때죠. 역시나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그리고 RSI 50선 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네, 요 구간을 먹었죠. 약 170%. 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처음으로 매수를 했었고요. 0.013원에 사서 0.04원 역시나 볼린저 밴드 위에서 그리고 RSI 50 이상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고요. 네, 요 구간을 먹었었죠. 260% 정도. 그리고 작년 11월 달에 네, 0.02원에 사서 0.035원 역시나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그리고 RSI 50선 위에서 매수를 했고요. 요때는 크게 못 먹었죠. 37%, 약 37% 수익을 냈었고요. 그래서 현재는 리플과 시바이누 장기적인 포트에 담아두었고요. 이더리움 역시 정찰병 포트에 담아두었습니다. 이더리움까지 2차 진입 예정이고요. 자, 이것보다 중요한 게요. 이제 코인 시장이라는 건요, 어떠한 투자든 그런데 이 섹터와 이 테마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2025년도 하반기 섹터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환 섹터로 AI 코인 테마로 순환 펌핑이 돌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AI 코인 섹터는요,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좀 탑승을 해야지 이 파티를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1차 파티가 종료가 되면요, 2차 섹터로 웹3 시장과 게임 관련 테마가 급속도로 성장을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2차 파티도 한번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RWA 실물 자산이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요 섹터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들고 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해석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돈의 흐름 예측 지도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단순하게 어떤 코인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이 섹터의 흐름 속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하는지 이걸 아는 거는요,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죠. 저희 커뮤니티에서도 최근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냈었죠. 히포 프로토콜과 카우 프로토콜, 네, 히포 프로토콜 56원 이하로 추천드렸었고요. 카우 프로토콜도 400원 이하로 추천드렸었죠. 주말 사이에 이제 단기 펌핑이 나오면서 히포 프로토콜은 이제 13.3% 정도, 네, 카우 프로토콜은 31.6% 정도 단기 수익 챙겼고요. 커뮤니티에서는 종목을 구성을 할 때요, 이 펌핑의 순환 펌핑의 시기를 분석을 하고요. 예상 진입가 그리고 지지라인, 예상 보유기간과 그에 따른 목표 구간까지 구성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차피 돈 버는 거는 여러분들 돈으로 여러분이 버는 겁니다. 커뮤니티에서 정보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5%의 숫자 5를 정확히 기입을 하셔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내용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지금 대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 대목에서는 이 순환 펌핑 제대로 잡아가야 합니다. 순환 펌핑 제대로 잡아가실 분들은요, 숫자 5 입력해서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빠르게 우리 순환 펌핑 단기 수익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5프로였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